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8강 수동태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수동태는 우리나라의 문법에는 없는 표현이에요. 수동태란 말은 물론 우리가 쓰긴 하지만, 일상생활 쓰긴 하지만 그게 국어의 문법에는 없어요. 그래서 영어에만 있는 그런 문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동태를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강의로서 우리가 수동태, 즉 능동문과 수동문의 차이가 뭔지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동태 형식, 수동태가 도대체 어떻게 표현이 되는가 한번 볼 거고, 마지막으로 수동태를 만드는 방법, 능동문에서 수동문으로 바꾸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문장을 구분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럼 능동문과 수동문이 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자, 문장에는 능동문과 수동문, 혹은 어떤 교재나 어떤 선생님은 능동태, 수동태 이렇게 표현도 하기도 합니다. 능동문과 수동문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나는 그녀를 사랑합니다. 이거는 능동문이에요. 그런데 그녀는 그에 의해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그는 그녀를 사랑합니다와 그녀는 그에 의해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게 다른 말인가요? 똑같은 말이에요. 자, 하나는 그는 그녀를 사랑하고 있어요. 그죠? 능동태, 행위의 주체, 그라는 사람이 스스로 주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게 바로 능동문이에요. 그가 그녀를 사랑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역으로 수동태, 행위의 주체에 의해서 어떤 일이 발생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가 그녀를 사랑하고 있죠. 그럼 반대로 역으로 생각하면 그녀는 그에 의해서 사랑받고 있는 거죠. 그죠? 그녀가 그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가 그녀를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녀는 그에 의해 사랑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능동문은 행위 주체, 그가 그녀를 사랑합니다. 이게 능동문이고, 수동태, 수동문은 그녀는 그에 의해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게 수동태입니다. 똑같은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능동태는 행위 주체가 스스로 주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설명해 주는 말이 능동문이고, 수동태는 행위의 주체에 의해서 어떤 일이 발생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게 바로 수동태입니다. 개념이 잘 안 가면, 이해가 잘 안 가면 요 밑에 문장을 한번 볼게요. 자, 두 개의 문장이 있어요. 나는 이 음식을 만들었다. 이 문장이 하나가 있고요. 이 음식은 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이 두 가지 문장이 있습니다. 자, 나는 이 음식을 만들었다. 이게 능동문일까요? 수동문일까요? 나죠. 내가 스스로 내 행위에 의해서 뭐를 했어요? 음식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이 음식을 만들었다. 이게 무슨 문일까요? 능동문이 되는 거예요. 능동문. 그죠? 혹은 능동태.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 이 음식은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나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 하나는 위의 문장은 능동문이었어요. 그러면 이거 무슨 문이에요? 수동문이 되는 거예요. 수동문.
여러분 이해 가시죠? 능동문은 내가 혹은 주체가 스스로 어떤 일을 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수동태는 주체가 아닌 어떤 사람이 누군가에 의해서 뭐를 받고 있는 상황, 피동적으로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다음 한번 볼게요. 자, 수동태의 형식을 볼게요. 자, 수동태의 형식은 여러분 여기 별표 치세요. 자, 주어가 나오고 비동사가 나옵니다. 비동사 여러분 뭐였죠? am, are, is. 그죠? 그 다음에 과거 분사 PP형이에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PP형, 동사의 3단 변화 PP형 배우고 넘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by 플러스 행위 주체. 일단 이거 외우세요. 자, 그러면 he loves her 볼게요. 그는 그녀를 사랑합니다. 이거 능동문입니까? 수동문입니까? 능동문이에요. 그라는 사람이 그녀를 사랑하고 있어요. 스스로 사랑을 하고 있어요. 그죠? 능동문이에요. 그러면 이거 수동문으로 바꿀 때 어떻게 하느냐? 잘 보세요. 주어, 능동문의 주어, 동사, 목적어 이 순서 보이시죠? 능동문의 주어가 아닌 목적어, 맨 끝에 있는 목적어가 문장 맨 앞으로 갑니다. 맨 앞으로 가면 주어가 와야 되죠? 그러면 이 목적어, her가 목적어죠. 이 목적어의 주어가 뭐예요? she예요. She. 목적격의 주어. Her가 목적격이죠. 그의 주어 형태가 뭐예요? She예요. 자, 그 다음에 비동사 플러스 pp인데 she는 is죠. am, are, is에서 is죠. 그 다음에 is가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love의 love pp형이 뭡니까? love, loved, loved. 뒤에 끝에 ed 붙죠? 자, 그 다음에 is 플러스 loved pp 나오고 그 다음에 by 플러스 행위 주체라고 했어요. by가 일단 나오고 행위 주체가 뭐였나요? 주어요, 주어, 주어. 그. 자, 맨 끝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by의 주어의 목적격이 나왔어요. by 다음에 주어의 목적격. he니까 he, his, him 이렇게 되는 거죠. 그, 그의, 그를. 그래서 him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 가죠? 자, 그래서 수동태 형식은 주어 플러스 비동사 과거분사 플러스 by 플러스 행위 주체다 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이따가 또 설명할 건데, 자, 여기 왜 is가 나왔나요? was가 나오면 안 되나? 어? was가 나오면 안 되나? 왜 안 될까요? loves예요. 시제가 뭡니까? 현재 시제예요. 현재 시제.
능동문의 시제가 현재시이기 때문에 수동태의 시제도 항상 현재로 맞춰지는 거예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 시제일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하니까 반드시 헷갈리면 안 돼요. 능동문의 시제가 현재이기 때문에 수동태의 시제도 현재입니다. 그럼 만약에 능동문의 시제가 과거면 여기도 수동태도 과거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또 확인할게요. 여러분 이해하셨죠? 자, 수동태를 만드는 방법 아까 한번 설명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능동문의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사용한다. 능동문의 목적어 밑에 한번 볼게요. 여기 밑에 He loves her. 능동문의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사용한다. 능동문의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 그죠? her죠, 목적어. 그러니까 수동태의 주어로 사용해야 되니까 her가 아닌 뭐가 나와야 돼요? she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능동문의 동사를 be동사 플러스 pp형으로 바꾼다. 능동문의 동사 loves예요. 그죠? loves. 그 다음 be동사 플러스 pp다. 그러면 she가 나왔어요. she. She가 하니까 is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love의 pp형 loved가 나오더라. 다음 마지막, 능동태의 주어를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바꾼다. 능동태의 주어 뭡니까? he죠. 그 다음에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바꾼다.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바꾼다. 이 순서 아셔야 됩니다. 자꾸 풀다 보면 됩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런데 앞에서 언급했지만 시제 맞춰준다고 했어요. 능동문의 시제가 현재이기 때문에 is가 나온 거예요. 만약에 과거라고 하면 여기도 과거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시제 일치. 그 다음에 주어가 단수 혹은 복수인지 주의해서 수동태로 변환한다. she가 단수죠. 그래서 is가 나온 거예요. 그죠? 만약에 여기 주어가 수동태의 주어가 복수 형태일 때는 이렇게 were나 are가 나와야 되죠. 문제를 확인해서 또 한번 볼게요. 되게 중요합니다. 또 실수를 많이 해요. 시제 혹은 단수 혹은 복수에 의해서 주의해가지고 수동태로 만든다. 반드시 중요하고 기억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능동태를 수동태로 만드는 방법보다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이건 아는데 이것 때문에 다 틀려요. 시험에서. 자, 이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거는 참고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설명을 하기로 하고 이런 거 있다 라고만 일단 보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수동태를 만들 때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 be동사 플러스 pp형이 나오고 by 플러스 목적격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바로 수동, 이게 뭐였죠? 수동태의 형식이에요. 수동태의 형식. 근데 지금 뭘 얘기하고자 하냐면 이 by 플러스 목적격을 생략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두 가지 사항이 있는데요. 능동태의 주어가 일반 사람을 나타내는 경우, 일반 사람은 뭐죠? 그냥 people 이런 것들이 나오면 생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you, we, they 이런 것들은 목적격 플러스 by 플러스 목적격을 생략할 수도 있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 또한 행위자가 분명하지 않거나 이거 이 일을 누가 했는지 몰라. 그렇거나 나타낼 필요가 없을 경우에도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건 나중에 우리가 문장을 계속 보다 보면 아, 어떨 때 생략을 하는구나 라고 분명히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people, you, we, they라는 것들이 나올 때는, 주어로 나올 때는 by 플러스 목적격을 생략할 수도 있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더라. 그 다음에 행위자가 분명하지 않거나 누가 있는지 모를 경우에, 그 다음에 굳이 나타낼 필요가 없다. by 플러스 목적격을 이렇게 얘기해 나왔을 때는 생략을 할 수도 있다 라는 거 기억만 해두시면 돼요. 자, 한번 우리가 이 별로 안 되지만 한 5개 정도만 한번 보고 일단 기본적인 수동태 개념을 한번 맞출 수 있도록 할게요. 자, 1번 볼게요. She loves her cat. 그녀는 그녀의 고양이들을 사랑합니다. 자, 이거 수동태로 바꿔볼게요. 이거 지금 무슨 문이에요? 능동문이에요. 그죠? 수동문으로 바꿀 때 뭐죠? 맨 처음에 해야 할 일이 능동문의 목적어가 주어로 맨 앞으로 빠지죠. 그러면 뭐예요? 목적어가 뭡니까? 그녀의 고양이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her cat 여기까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수동태의 주어가 복수냐 단수냐, 그 다음에 능동문의 시제가 현재냐 과거냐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her cats예요. s가 붙었네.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복수예요. 그럼 is예요 are예요? 그렇죠. are입니다. Her cats ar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love가 나왔네. loves. 자, 시제가 현재이기 때문에 are가 나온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동사의 PP형 loved. 누구에 의해서? by her. 이게 바로 수동태예요. 그녀는 그녀의 고양이를 사랑합니다. 그녀의 고양이는 그녀에 의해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틀린 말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문법적으로 우리나라 말에만 없어요. 우리는 쓰고 있지만 문법으로 구별을 안 하는 거예요. 자, 2번. He changed our plan. 그가 우리의 계획을 변경했다. 바꿨다. 자, 똑같이 마찬가지. 목적어 찾아봅니다. Our plan.
자, 그 다음에 보세요. be동사 플러스 pp예요. be동사 플러스 pp, be동사 플러스 pp인데 시제를 잘 보라고 하셨어요. 시제. 시제를 잘 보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Changed. 시제가 현재예요, 과거예요? 이거 과거예요. 그러면 is예요, was예요? Was예요. 그죠? Was. 왜 was예요, 또 근데? Plans. 단수예요, 복수예요? Plans S 없죠? 그냥 plan이에요. 그러니까 was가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PP형. 동사에 ed가 붙은 게 거의 대부분 PP형이죠. Was changed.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누구에 의해서? By him. He죠. By 플러스 목적격. 그죠? 이거예요. 우리의 계획이 그에 의해서 변경되었다. 그죠? 그는 우리의 계획을 변경했다. 우리의 계획은 그에 의해서 변경되었다. 둘 다 똑같은 말입니다. 이거는 능동문이고 이거는 수동문이 되는 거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I made these toys. 자, 목적어. 그죠? These toys. 그죠? 자, 이제 볼게요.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be동사 플러스 pp예요. 그런데 toys, toy가 뭐예요? 인형이에요. 인형이죠? 근데 s가 붙었네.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복수예요. 자, 복수인데 그러면 are나 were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 나와야 돼요. 근데 made 보세요. made. 시제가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예요. 그러면 was가 아니라 뭐가 나와야 돼요? Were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make가 나와야 돼요? made가 나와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자, 여러분 일단 이거 지우고 make, made, made죠. 현재, 과거, 과거 완료, PP형. 그럼 뭐가 와야 돼요? 이 made가 와야 돼요. 그죠? 다음 시간에 저랑 같이 확인할 거예요. PP형. Were made. 그죠? 그럼 누구에 의해서? By me. 그죠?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마이크는 그의 방을 청소를 했다. 이렇게 그의 목적어 뭐예요? 그의 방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his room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단수의 복수예요. 단수예요. 그의 방. 그죠? S가 없죠. 단수. 그 다음에 시제 보세요. Cleaned. 청소했다. 과거예요. 그러면 was가 나와야죠. Was cleaned.
by Mike. 이렇게 쓰는 게 맞죠. 여러분, PP형 만들 때 대부분의 동사는 동사 뒤에 뭐 붙여요? ed 붙이죠. ed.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PP형 과거 분사는 뭐예요? 대부분의 동사에 뒤에 뭐만 붙이면 돼요? Ed만 붙이면 돼요. Ed만. 근데 ed만 붙이면 되는데 불규칙으로 변한 게 있죠. 이건 외워야 되는 거죠. 그걸 다음 시간에 보겠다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Jake plants trees. 제이크가 나무를, plant는 원래 식물이죠. 식물을 심다 이런 뜻이었어요. 나무를 심었다 이런 거예요. 제이크는 나무를 심었다. 자, 그러면 나무를 심었다. 앞으로 빠지고 trees. 여러분, 내가 계속 얘기를 안 했는데 너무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 문장 맨 앞에 항상 대문자로 쓰는 거. 문장 맨 앞에 항상 대문자로 쓰는 거. 대문자 안 쓰면 다 틀려요. trees. 그죠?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예요. 자, 그 다음에 plants네. 시제가 현재야, 과거야? 현재야. 그죠? 현재입니다. 그러면 복수에다가 현재니까 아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plant 그냥 붙이면 돼요. 뭐만 붙이면 된다? ed. planted. 그죠? 누구에 의해서? by Jake. 그죠? 능동문이죠. 제이크는 나무들을 심는다 이런 뜻이고 나무들이 제이크에 의해서 심어지고 있다. 능동문과 수동문 뜻은 똑같다. 여러분, 수동태 일단은 어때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우리가 뒤에 보면 나올 텐데 4형식과 5형식 수동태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우리 4형식의 특징이 뭐였어요? 목적어가 두 개가 있었어요. 그죠? 목적어가 두 개가 있다는 말은 결국 무슨 얘기예요? 수동태가 두 가지 표현이라는 거예요. 우리 지금 계속 본 문장은 목적어가 지금 딱 몇 개예요? 한 개예요, 한 개. 목적어 한 개잖아요. 그죠? 목적어 한 개니까 수동태도 딱 한 개예요. 근데 4형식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가 두 개니까 수동태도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헷갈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기본 개념만 잡자는 의미에서 이렇게 좀 쉬운 것만 좀 본 거예요. 근데 이해는 하셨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주의할 게 뭐예요? 능동문에서 수동문을 바꿀 때 능동문의 주어가 단수이면 단수냐 복수냐 그걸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능동문의 시제가 현재냐 과거냐에 따라서 수동태의 시제도 그에 따라서 맞춰줘야 된다는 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 문제 푸느라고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